대신 축하해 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방구석 박총무입니다. 후. 뿌링이 여러분 죄송해요. <laughs> 제가 이렇게 밤 늦은 시간에 영상을 올리게 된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아마도 저의 게으름 <laughs> 때문인 것 같은데, 사실 오늘은 목요일이 아니지만 또 12월이 시작되지 않았습니까? 12월에는 어쩌다 보니까 저의 지인들의 생일이 많아서 그 첫 포문을 열게 된 바로 오늘은 제 대학교 동기, 저에게 항상 영감을 주는 친구 <laughs> 바로 손채리님의 생일입니다. 오, 대충대충 대충대충. 손채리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영상을 제깍제깍 빨리빨리 찍었어야 되는데 이게 또 연습 부족으로 인해서 영상을 조금 늦게 보여드리게 됐네요. 근데 어쨌든 이거는 제 탓만은 아닙니다. 제가 손채리님한테 생일 때 이제 무슨 노래 듣고 싶냐, 내가 악기 연주를 해주겠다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신청곡으로 <laughs> 검정치마의 International Love Song을 신청을 해주셨습니다. <laughs> 나름 오늘 그래서 검정색 옷을 입었는데 <laughs> 저는 검정치마 노래 유명한 거 몇 가지 알고는 있었는데 이거는 진짜 이제 처음 들어보는 노래였습니다. International Love Song이면 국제적인 사랑 <laughs> 이야기쯤, 아니 사랑 노래쯤 되려나? 아무튼 그래서 생소한 곡이니까 인터넷으로 한번 들어봤는데 나는 너랑 같이 있고 싶다, I'm be with you 계속 가사가 반복되는 <laughs> 그런 노래더라고요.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그 가사밖에 안 나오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사람들이 그 노래 댓글에다가 이거 제목 Be with you라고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고, 그 정도로 <laughs> 계속 그 가사가 반복이 되는데, 아무튼 이거 저 얕봤다가 연습을 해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진짜 하루 오늘 종일 연습을 했는데도 잘 안 돼가지고 일단 최대한 열심히 쳐보겠으나 쉽지는 않았습니다. 특히 이게 그냥 코드로 이렇게 치는 게 아니었고 아르페지오였어요. 약간 어떻게 했냐?
아무튼 이런 느낌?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뜯어서 하는 느낌? <laughs> 그래서 와, 진짜 역대급 난이도다. 노래 바꿔달라고 할까 진짜 살짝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방구석 박총무 12월달 첫 의뢰 받은 곡인데 포기할 순 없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연습해봤고 일단 성에 안 차질 수 있겠는데 이게 저 이 기타 초보의 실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럼 지금 검정치마의 일단 International Love Song을 한번 보여드리고 다시 입을 털도록 하죠. 잠시만요.
I wanna be with you. Oh, I wanna be with you. Through the rain and snow, I wanna be with you. Oh, I wanna be with you. Oh, I wanna be with you. And I really, really wanna be with you. I'm so very lonely without you. I can hardly breathe when you're away. Without you, I might sleep away all day.
<laughs> 하하하, 어떠십니까 여러분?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실력이 요것밖에 안 돼가지고 나름 카포를 꼽고 했으나 정말 쉽지 않았다. 아직 아르페지오는 저에게 조금 무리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게 저의 최선이라는 점.
예쁘게 봐주시길. <laughs> 아무튼 손채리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, 항상 이제 저희 생일 때마다 먼저 톡방 만들어가지고 생일도 잘 챙겨주는 저희의 나름 리더잖아요, 리더. <laughs> 그래서 너무너무 정말 고맙게 생각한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영상을 통해서 고마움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. 다른 친구들도 고맙지만 체리는 항상 뭔가 저한테 필요한 거나 언니 이런 정보가 있어. 제가 뭔가 관심이 갈 만한 주제들을 항상 알려주더라고요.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제일 똑똑한 것 같은데. 아무튼 체리야, 네가 옆에 있어서 난 정말 좋아. <laughs> 좀 오글거리죠? <laughs> 아무튼 체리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저의 연주와 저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어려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다음 또 영상에서 모링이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근데 머지않아 곧 또 목요일이 있으니까 그때 돌아오지 않을까 싶네요. 그럼 모링이들 안녕! 손채리 생일 축하해! <laughs> 막간을 이용한 책 홍보입니다. 제 친구 체리가 약간 책 제작 이런 거에 좀 관심이 많거든요. 그리고 웹툰을 좋아하기도 하는데 웹툰에 관련된 잡지라고 해야 되나? 에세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런 책을 친구랑 같이 만들었다고 해요. 이름은 툰아보다. <laughs> 인터넷에 치면 나오더라고요, 이제. <laughs> 그래서 혹시 웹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친구가 만든 책을 한번 구경해 보시길 바라면서, 그리고 여기 잘 보면 <laughs> 제 신상이 털릴까봐 말씀은 드릴 수 없지만 여기 중간에 제가 인터뷰한 내용도 나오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인터뷰한 내용이 나와가지고 나름 홍보를 해보겠습니다. 툰아보다 많이 봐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이거 혹시 유튜브에 걸리나요? <laughs> 이렇게 하면? 아무튼. 뀨뀨뀨.